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캣인어독스 마이너스 1.84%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단언컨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바닥은 완벽하게 다져졌다. 지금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받으면서 제가 호가창을 통해서 거래량, 거래대금, 체결 강도, 고가 저가를 통해서 이게 우리 캣인어독스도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이 시총이 분명히 정해져 있죠. 이 구간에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조금씩 시가총액이 빠졌습니다. 근데 다시금 이 데이터적인 부분이 평균치로 회복을 하는 모습을 분명히 체크했기 때문에 지금 단언컨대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바닥을 완벽하게 다졌습니다. 근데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되고 이게 더 떨어지는 건 아닐까 불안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리면서 거래대금 그리고 거래량은 사실 조금 이 평균치 가까이만 도래를 했다라는 거겠죠. 자, 거기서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께서 제가 매일매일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 시황을 분명히 안내드리는 게 분명히 100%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찍으면서 지금 횡보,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마찬가지로 횡보. 자, 근데 꼬리가 길게 잡혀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변동성이 크면서 투자 심리 멘탈을 흔들면서 물량을 받아 먹어야 되는데 하방 압력을 받지 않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다 떨어졌다는 얘기가 되고 몸통이 점점 굵어지면서 키워지고 그러는 와중에 조금 빠지는 거는 마지막 물량 털이, 이게 세력들의 전형적인 패턴의 움직임, 그게 바로 차트를 보는 이유라는 거예요. 9.2 꼬리를 빼고 9.6K 구간에서 9.8K에서 계속 변동성으로 N자형 파동을 그리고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요거는 여러분들 주봉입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한 두 달가량 되겠죠. 눌림과 반등, 눌림과 반등, 이런 이 N자형 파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현 구간이 왔고요. 저점 라인을 다져가면서 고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전형적인 이 주식 그리고 코인 시장에 있어서 차트를 보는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 왔다라는 거예요. 기본이 왔다라는 거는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바닥권이라는 얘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실 테고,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뭐 관세, AI 부분으로 힘들었던 구간이 있었지만 이제 자리를 잡고 미리 공약이 분명히 있었죠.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대한 공약. 그러면서 이 상품 선물이 수장에다가 굉장히 유명한 분을 지명을 하면서 암호화폐 규제에 기대를 걸고 강화로 이루어질 거다. 강화는 여러분들 이제 법규를 완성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친환경이죠. 이 암호화폐 시장의 트럼프 대통령은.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하원 의원 디지털 자산 청문회도 이미 개최가 됐고 블록체인, NFT, DeFi 규제안 논의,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제 이런 게 바로 입법이 완료가 되는 게 대형 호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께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사실 여러분들이 이탈도 많이 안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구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힘든 이런 구간에서도 솔레이어 23.53%, 지금 업비트 관련해서는 34%까지 올라가고 윗꼬리를 달랐던 구간은 거의 40%를 육박을 했죠. 어디서 정보를 알고 어떻게 세력들은 이런 코인을 끌어올리는지가 중요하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에게 제가 정말 고심 끝에 내놓은 이 자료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힘든 구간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는 바로 이런 자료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디 유출하시지 마시고 혼자만 꼭 갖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저의 입장 그리고 회사의 입장을 꼭 체크하시면서 유튜브의 입장도 한번 생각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에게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제 영상 항상 아시겠지만 당일 차트 분석인 거 목이 정말 아플 정도로 매일매일 설명을 드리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될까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사이클이 좀 돌아오는 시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바닥권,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구간도 분명히 1차 저항이 걸려요. 다른 코인은 여기에 걸려 있는데 왜냐하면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지만 또 하방 압력을 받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기 구간이 바로 여기죠. 이 상승의 모멘텀이 시작됐던 트럼프 대통령 당선 요 일정이었기 때문에 아, 바닥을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셨지만 실제로 더 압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체적인 데이터와 분석을 꼭 참고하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지금 구간 이제 여러분들 여기 큰 틀로 보게 되면 구름대 저항에 벽에 한번 1차 저항이 걸릴 거고 2차로 보유코인 물량이 많이 걸려 있는 데서 또 브레이크가 걸릴 거다. 그러면 지금은 기준 자리를 짧게 이 매매 기법을 좀 타점을 바꾸셔야 된다. 그리고 모든 거를 분할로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수 매도 타점 역시 마찬가지고요. 거기에 기간 설정을 짧게 하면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요 파동이 일어날 때 요 상승의 박스권에서 꼭 수익을 단기적으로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어 나가는 습관화를 필요하다. 그런데 이거 매일매일 차트만 열어놓고 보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놨죠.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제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깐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590-1672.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자료죠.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이렇게 캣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무료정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 장의 리포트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받아보신 홀더분들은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고 주 단위로 발송되니까 다음 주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는 김선재 대표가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